자, 포인트 한번 구경하러 들어가 봅시다. 오늘 낚시의 여행지입니다. 이런 길을 뚫고 들어가면은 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오늘 이곳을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이 자리가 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널찍하니 자리를 작업을 해 놓으셨다고 이곳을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물색도 좋고 포인트 여건상 이 안쪽으로 고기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낚시 여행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곳은 장대는 안 된답니다. 장대는 안 되고 삼, 이 대 밑으로만 대편성을 해야지만 큰 녀석들을 볼 수가 있답니다. 오늘은 짧은 데만 챙겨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현지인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laughs> 현지인 말을 잘 들어야지만 큰 손맛을 봅니다. 어쩔지 모르니까 삼 호 때는 한 대만 챙기겠습니다. 오늘도 여덟 대 편성할 거니까 딱 여덟 대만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최소한의 짐을 챙겼어도 이렇게 두 번은 다녀야 됩니다. 들어가 보자. 엄청나게 덥습니다. 더워. 낮에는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이렇게 낮에는 엄청 덥다가 해만 지면은 이제 쌀쌀해집니다. 낚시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 오늘 또 짬당 나오려고 부지런 일을 했습니다. 일해놓고 이렇게 나오니까 시간이 벌써 네 시 반이 넘었습니다. 내일도 일정이 또 있어서 오늘 또 한 열두 시, 열두 시까지는 해서 짬낚 여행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짬낚이라도 나와야지 병이 안 납니다. <laughs> 이렇게 물가에 도착해서 이렇게 장비 피고 대편성 할 때가 제일로 마음이 설렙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녀석들이 나와줄까 엄청 기대감이 크죠.
이곳은 우리 구독자님 말로는 해가 넘어가고 케미를 꺾을 때부터 그래도 튼실한 붕어들이 나와준다고 합니다. 낚시를 하시다가 이렇게 붕어가 나온다고 연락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곳이 간간히 사자도 얼굴이 비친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뜰채를 먼저 펴놓습니다. 혹시 압니까 또 사자 덜커덩 할지. 우리 구독자님이 짧은 대로만 대편성 해입시오 했는데 이렇게 삼 호대를 또 한 대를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사 밑에 밑으로만 대편성을 하라 했는데 이곳을 자주 다니는 사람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꼭 유랑자가 이렇습니다. 한 대만 삼 호대를 피겠습니다. 자, 이제 수심을 한번 보자. 수라대 삼 호대 기준 수심은 미터 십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심도 적당히 좋습니다. 자, 구루텐을 달면서 한 대 한 대 시작을 해 봅시다. 혹시 모릅니다. 이 첫 번째 대에서 붕어가 나올지. 이제 대편성 여덟 대를 마쳤습니다. 수심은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합니다. 맨 좌안 쪽하고 맨 우안 쪽만 팔십 정도가 비추고 있고 나머지 대들은 엇비슷합니다. 오늘 여행도 간단하니 둥지레저 어교에 터치형 받침틀 십이 단에 여덟 대의 수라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중앙 쪽 부분에 삼 호대가 한 대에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삼십삼 대, 삼십 대 이렇게 이십팔 대까지 맨 좌안 쪽 이십육 대까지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바닥이 깨끗한 것 같은데 이곳은 관계입니다. 던질 때마다 찌가 두 목, 세 목 차이가 많이 납니다. 물색도 이렇게 좋으니까 오늘 낚시여행 자전까지 해서 멋진 녀석들하고 재밌는 낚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곳을 소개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곳 같은 경우는 낮에는 붕어가 전혀 안 나온답니다. 개미 꺾고 어두워 제하지만 붕어가 나온다 하니까 개미 꺾을 때쯤 나와서 본격적으로 유랑자 낚시여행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분위기는 죽입니다. 죽여. 좋습니다. 분위기.
이 녀석은 찌가 없어졌는데 붕어입니다. 붕어요. 아, 붕어가 아니라 사륜입니다. 사륜. 야, 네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 짜샤. 어? 완전 작은 사이즈 공투가 나왔습니다. 공투가. <laughs> 이 녀석은 바로 살던 곳으로 보냅니다. 너 말에 나오지 마라 이제. 아, 첫수에 사륜이 뭡니까? 그것도 제일로 작은 사이즈 공투가 나왔습니다. 공투가. 이제 해가 등 뒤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케미컬 라이트에 불을 밝히면서 밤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 봅시다. 이제 케미컬 라이트에 불을 밝혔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져야지 입질이 들어온답니다. 바로 좌측에 이곳을 소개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 방금 도착하셔가지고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지면은 백 퍼센트 나온답니다. 씨알 좋은 녀석들이. 오늘도 기대 만땅입니다. 만땅. 이리 와. 나 참 배스가 세상에 던지자마자 이 녀석 받아먹습니다. 너도 살던 곳으로 못 돌아간다. 미안하다. 참 이렇게 배스 녀석도 무섭습니다. 무서워. 바로 캐스팅 하는데 움직이니까 이 녀석이 와서 바로 때립니다.
아이고, 나이스.
이 녀석 오랜만에 나옵니다.
붕어예요?
자, 뜨비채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물집집이 들려나.
이리 와라. 이 녀석 오랜만에 나옵니다. 자, 뜰채를 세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월척급이 되려나. 좌안쪽 우리 구독자님이 나이스 합니다. 나이스. 역시 어두워지니까 한 마리 나옵니다. 이곳도 지석천입니다. 오늘 지석천은 남평에 있는 지석천입니다. 자, 이 녀석 사이즈 한번 봐봅시다. 아, 이 녀석은 딱 이십구 나갑니다. 월척에서 부족합니다. 부족해. 지석천 붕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닐도 까칠까칠합니다. 아버지급 붕어 나와줘서 고맙대이. 잘 가서 월척돼서 보자. 얘가 방금 아홉 시급 나온 녀석은 입질이 별로 그렇게 깔끔하지를 못했습니다. 와, 이야, 엄청난 녀석 나옵니다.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녀석요. 이 녀석은 최하 허리급이 될 것도 같습니다요. 이러시게 들어와. 그렇지. 와, 이야, 엄청난 녀석 나옵니다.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녀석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이 녀석은 최하 허리급이 될 것도 같습니다요. 이러시게 들어와. 그렇지.
감사합니다. 빙고! 완전 깡패붕어가 나왔습니다. 깡패붕어가 체고가 오자 체고입니다. 오자 체고. 어마어마한 체고가 뜰차 안에가 들어있습니다. 체고로 봐서는 오자인데 기럭지가 짧습니다. 짧아. 이 녀석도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이 녀석은 삼십삼이 넘어간 녀석입니다. 체고가 완전 깡패입니다. 깡패. 체고가 어마무시합니다. 완전 체고가 오자 체고입니다. 오자 체고. 이 조폭붕어는 수라때 제일로 긴데 삼 호대에서 나온 겁니다. 남평 지석천 붕어입니다. 체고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멋들어진 녀석이 나와줍니다. 빙고! 월척입니다. 월척. 잘 가서 너는 사자 돼서 보자. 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역시나 어두워지니까 튼실한 녀석이 나와줍니다. 유랑자 낚시 화이팅! 자, 이번에는 허리급을 보러 가자. 시간이 벌써 아홉 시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삼십삼 나온 후로 잠잠합니다. 얼마나 큰 녀석이 나오려고 이러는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세 시간 정도 남아있는데 그 세 시간 안에 사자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분위기상 나올 분위기는 나올 분위기입니다만은 붕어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큰 녀석 사자가 나와주기를 바라보면서 유랑자 낚시 계속 진행합니다. 시간이 벌써 열 시 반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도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번 여행에서 붕어 아홉 지급하고 삼십삼 체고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녀석하고 또한 사륜구동 약간 작은 녀석 공투죠. 그 녀석하고 배스하고 손맛은 제대로 봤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니까 일이 조금 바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퇴근을 하겠습니다. 유랑자는 오늘 여행도 아주 즐겁게 했습니다. 큰 손맛도 보고 또 큰 녀석도 만나보고 아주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오늘 여행은 자정까지 하려고 했는데 내일 또 일도 있고 해서 조금 일찍 퇴근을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